지오지브라 클래식을 이용해서 그 부정적분을 찾고 그 다음에 그래프로 그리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앞에서 사용했던 그 다항함수 중에 3차식을 이용해서 한번 볼 건데요. 그래프를 그릴 때 이제 계수가 숫자인 거를 그리는 것보다 계수를 그 미지수 A, B, 즉 그 슬라이더를 이용해서 그리게 되면 좀 역동적인 그래프의 성질을 이해하기도 쉽고 역동적인 그래프를 그릴 수 있거든요. 가급적이면 이게 슬라이더를 이용해서 그래프의 계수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슬라이드의 위치를 바꿀 때는 항상 이동 도구를 이용해야 된다는 거는 설명을 해드렸고요. 자, AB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마찬가지로 지오지브라 무작정 따라하기 교재를 가지고 계신 분은 부정적분, 소단원 명입니다. 부정적분 편을 보시면 됩니다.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clears throat> fx는 그대로 입력하면 돼요. 이제 자판에서 fx, 이게 영어는 입력이 정확하게 잘 됩니다. 한글은 입력이 안 돼요. 그 부분 몇 번 제가 강조해 설명해 드렸습니다. Fx equal a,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b, 그 다음에 x, 그 다음에 x 플러스 b 이렇게 입력을 해볼게요. 그럼 여기 이제 원점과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b를 근으로 갖는 이게 3차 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져 있죠. 이렇게 한번 굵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B 값을 이렇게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변하긴 하는데 너무 크게 하면 이 그래프가 화면 바깥으로 나가기 때문에 이 안쪽에 그려지도록 이렇게 배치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지금 이제 이 부정적분에서는 원시함수가 x축과의 교점, 원시함수 x축과의 교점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교점 도구를 선택하고 나서 x축과 그 다음에 요 3차 함수의 그래프를 차례대로 클릭하는 거예요. 그러면 세 개의 교점 ABC가 그려지는데 이동 도구를 선택한 다음에 그 다음에 자판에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세 개의 점을 차례대로 이렇게 활성화할 수 있어요. 그런 다음에 점의 크기를 확대하고 빨간색을 사용하면 좀 잘 보이겠죠. 그리고 A점, B점, C 이름을 이렇게 잘 보이도록 그림에 가려지지 않도록 위치를 잡으면 됩니다. 자, 그럼 이 A, B, C는 X축과의 교점이잖아요. 근데 이제 부정적분에서는 이 A점, B점, C점이 바로 극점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 과정을 그 그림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부정적분을 부정적분 또한 함수로 내장되어 있는데요. 적분이라고 치면 돼요. 근데 이제 자판에서 적분이라고 한글로 치면 이게 제대로 친 건데 이렇게 깨집니다. 그래서 자판으로 입력하지 마시고 요 자판, 그러니까 이제 지금 올라와 있는데요. 왼쪽 화면 왼쪽에 하단에 있는 자판 단축키를 눌러서 연 다음에 기역 니은 디귿, 그리고 나서 적, 이렇게 적자만 치더라도 적분 함수가 있잖아요. 맨 위에 있는 적분 함수가 바로 부정적분인 거예요. 자, 한번 눌러서 함수 F였죠? 엔터 치면 됩니다. 너무 간단해서. 자, 그리고 나서 마찬가지로 이동도구를 선택한 다음에 지금 그려진 함수의 그래프를 활성화하고 굵게 보이면 되는 거예요. 이것도 핑크색으로 바꿔볼까요? 이렇게. 자, 핑크색보다 방금 전에 색이 더 밝은 것 같아요. 그죠? 자, 잘 보이죠? 자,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죠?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점은 뭐냐면, 우리가 보통 이제 적분, 부정적분 할 때 적분상수 C를 쓰는데 여기 지오지브라에서는 적분상수 C가 무조건 0으로 됩니다. 그래서 맨 하단에 이 부정적분 값이 나오는데 상수항은 0이 되는 거예요. 그 부분은 이제 이해하고 알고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그냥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A점, B점, C점이 모두 부정적분의 극점이 된다 그랬잖아요. 극대 또는 극소가 된다 그랬잖아요. 그 점들을 표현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자, 먼저 X좌표, 점 A의 그 좌표에서는 뭐냐면 X의 값은 XA잖아요. 그죠? 콤마. 그 다음에 Y 값은 뭘까요? G, X, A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기 밑에 점 D가 만들어진 게 보입니까? 좀 줄여볼게요. 지금 너무 크게 그려서 위로 올라가가지고 잘 안 보이는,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점 D가 그려진 게 극점이 잡힌 게 보이죠? 그죠? 나중에 이제 크게 할 거고요. 마찬가지예요. 점 B에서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X, B 하고 콤마 G, X, B 엔터 이렇게. 그러면 이 교점 중복되긴 하지만 극대점이 잡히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X, C 그 다음에 콤마 G, X, C 이렇게 엔터. 뭐 괄호가 하나 더 들어갔나 보네요. 잘못했을 때는 이제 그렇죠. 입력을 잘못하면 다시 하면 되는 거예요. XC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삭제하고요.
XC, 이걸 삭제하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GX C, 제대로 여기 앞에서 여기 C가 소문자로 됐네요. 그죠? 이런 거 뭐 주의하면 됩니다. 엔터를 치면 잡혔죠. 그런 다음에 컨트롤 누르고 D점, E점, F점. 지금 이제 이게 겹쳐가지고 안 잡아졌는데 상관없어요. 이렇게 해서 빨간색으로 마찬가지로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D점이 점 A에서 그 원시함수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감소하다 증가하는 극소점이 되겠고, 그 다음에 점 B에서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증가해서 감소로 가는 극대점, F에서는 극소점. 알겠죠? 그죠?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좀 더 여기서 더 나가면 A점과 D점이 그 같은 X의 값을 갖는다는 걸 나타낼 수가 있어요. X equal X A 이렇게, 그죠? 그러면 정확하게 같은, 그러니까 X축의 수직인 직선을 그렸을 때 A점과 D점이 같은 직선상에 있다를 알 수 있는 거죠. 이거는 점선으로 표현하고, 그 다음에 회색, 그 다음에 이걸 좀 굵게 이렇게 표현하면 잘 보이죠. 그죠? 이런 상태로 설명을 하게 되면 지금 이제 부정적분은 사실은 그 다항함수나 아니면 삼각함수 뭐 다른 함수의 부정적분을 계산하는 걸 많이 연습을 하는데, 이렇게 지오지브라를 이용해서 그래프로도 그려보고 이런 연습을 하다 보면 그 원시함수와 부정적분과의 차이를, 관계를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어요. 시각적인 효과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미분도 그렇고 적분도 그렇고 이 지오지브라를 잘 활용해서 수학을 아주 재밌게 눈으로 봐가면서 그런 공부를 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